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요, 저희 자리잡자 채널이 자리 잡는데 엄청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파트에 그 관리소장님도 계시고 경비분도 계시고 뭐 다양한 직무들이 계신데, 그 중에서 이 기계설비 유지 관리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 기계설비들을 유지 보수하시는 분들인데, 대부분의 큰 공사들은 외주업체가 하고 소소한 전구라든지 이런 거 갈아 끼우고 배선하고 이런 것들은 기계설비 유지 관리하는 분들이 하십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 이 기계설비 유지 관리하는 분들이 자격증이 없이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게 법적으로 원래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까지 기계설비 유지관리 자격을 이 갖춘 분만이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것도 모든 건축물과 공동주택에는 반드시 의무적으로 선임을 해야 된다는 이게 법조항인데요. 이게 이제 잠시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인 조건에 의해서 이천이십육 년 사월로 연기가 됐습니다. 고로 이천이십육 년 사월 이후에는요, 모든 건축물과 공동주택에는 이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 이 자격을 갖추신 분만이 기계설비 유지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는 어마어마한 일자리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이 기계설비 유지에 대해서. 지금은 법적으로 자격이 없으셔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때는 의무적으로 이 기계설비 유지 관리를 자격을 득하신 분만이 세워야 되는, 그걸 의무적으로 세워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일자리가 생기겠냐 말이죠. 이게 여러분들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기계설비 유지 관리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는요, 건축물과 공동주택의 규모, 그죠? 넓이나 이렇게 이제 높이 이런 규모에 따라서 특급, 고급, 중급, 초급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초봉은요, 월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격이 있으신 분들, 그렇죠. 자격이 있으신 분들 대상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자격이 없으신 분들은 그보다 좀 더 낮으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초봉이 한 삼백만 원 정도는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금방 건축물과 공동주택의 규모에 따라서 제가 특급, 고급, 중급, 초급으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연면적 육만 제곱미터 이상 건축물과 삼천 세대 이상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특급 유지관리자 한 명과 보조 유지관리자 한 명을 반드시 선임을 해야 됩니다. 이 특급 유지관리자의 초봉은요, 월 한 사백만 원 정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조유지관리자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를 담당하는 단체가 있어요. 담당하는 단체가 자격을 유지하고 자격을 취득하고 자격증에 대해서 발행해주고 하는 데가 국토부에서 위탁받아서 하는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라는 곳입니다. 대한기계설비 건설협회가 지정하는 기준으로 등급을 산정해서 수첩을 해당하는 사람에게 발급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보조유지관리자는 교육만 받으시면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면적 육만 제곱미터 이상 건축물과 삼천 세대 이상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특급 유지관리자 한 명과 보조유지관리자 한 명 이렇게 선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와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에서 육만 제곱미터까지 하고 공동주택은 이천에서 삼천 세대, 이 경우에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고급을 한 사람 선임해야 되고, 그리고 보조유지관리자 한 명을 반드시 의무적으로 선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연면적 일 점 오만 제곱미터에서 삼만 제곱미터까지 하고 천에서 이천 세대 공동주택, 이 경우에는 중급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와 보조유지관리자 각 한 명씩 반드시 선임을 해야 되고요. 연면적 일만에서 일 점 오만 제곱미터의 건축물과 오백 세대에서 천 세대까지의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초급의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한 명과 보조유지관리자 한 명, 이렇게 선임을 의무적으로 하는 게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초급부터 월 삼백만 원. 근데 이건 경력이 쌓이잖아요. 중급, 고급, 특급 이렇게 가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지금 한번 보세요. 모든 건축물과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해서 기계유지 설비 관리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일자리가 생기겠어요. 지금도 계신 분들은 이제 유예된 걸 아시니까 이 자격증 취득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거든요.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에 대한 자격증은요, 기본적으로 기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이 기사 자격증은 사실 공대 출신이거나 그쪽 관련된 출신들은 학사 이상이면 이제 따는 게 기사 자격증인데, 사실 문과들은 힘들잖아요. 문과들은 이런 기사 자격증 따기도 쉽지 않아요. 기사 자격증을 내가 따야 되겠다 해서 따지는 게 아니라 그 기능사부터 이렇게 경력을 쌓아야지만 이 기사를 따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문과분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그 학점은행제 있죠. 학점은행제에서 관련 학과의 학사를 따시는 거예요. 따셔가지고 학사를 따시면은 이제 기사 자격증이 나오니까 그 기사 자격증 가지고 여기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를 따는데, 여기에 필요한 자격증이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기계, 건축설비, 건설기계설비, 공조냉동기계, 설비보전, 용접, 에너지 관리기사, 이 일곱 가지의 기사 자격증을 따시면은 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초급부터 시작하실 수가 있는데, 이 수많은 건물, 건물 관리업체는 이 인력을 이제 지금 구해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이제 법적으로 기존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는 뭐 법적으로 하시겠지만은, 기존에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조항이 없다 보니까 지금 이제 유예에 대해서 왔지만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는 반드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증이 있는 이분만 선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블루오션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부터 준비를 하신다면 충분히 우리 문과 출신들은 학점은행제 관련 학과, 학사 이걸 따시면은 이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어떤 급여를 보면은 초급이 한 이제 한 삼백 정도, 특급이 한 사백 정도 받으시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여기가 중요한 건 정년이 없어요. 여기도 정년이 없이 그냥 계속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하신다, 내가 어디 가서 초급으로 걸어놓고 일을 하시잖아요. 경력이 쌓이면 중급 되고, 중급, 고급, 특급까지 올라가니까 이게 칠십이든 팔십이든 쭉 가실 수가 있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이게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는 모든 건축물과 공동주택에 적용된다는 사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걸 한번 준비해 보시는 거는 어떠실까요?